네, 어머니. 얼마 안 되지만 고기라도 좀 사서 드시고요.
아유, 얼마 안 되기는 나한테 아주 큰 보탬이 된다.
아내가 매달 생활비를 아껴 따로 챙겨드린 용돈마저 손주의 집에 갖다 준 시어머니.
이번 달엔 얼마 못 넣었다.
결국 지난 십여 년간 아내는 전업주부였던 남편의 내연녀까지 벌어먹인 격이었습니다.
날도 추운데 지훈이 두꺼운 잠바라도
네, 어머니. 어머니 너무 감사해요.
아이,
아, 제가 마트라도 나가서 돈이라도 벌어야 될 텐데.
얘가 무슨 소리해? 아, 마트라니. 너는 그냥 집에서 지훈이나 잘 키워.
엄마!
얘들아.
많이 힘들지?
<laughs> 어떻게 왔어?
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? 어떻게? 당신 누구야? 누군데 이래요?
네가 뭔데 이걸 달고 있어? 네가 뭔데?
아, 나요! 남편 죽었으니까 이러죠!
누가 네 남편이야?
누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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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엄마 괜찮아.
네가 박태수 아들이야? 닮았어.
너 손 못 놓니? 응? 너 지금 애한테 뭐 하는 짓이니? 응?
어머니, 이 여자 혹시 태수 씨 전부인이에요?
전부인이라니. 내가 왜 전부인이야? 이혼한 적이 없는데.
이혼했다면서요. 양육비만 주고 있다면서요. 이래서, 이래서 저 혼인신고 못하게 하신 거예요? 뭐라고 말씀 좀 해보세요.
놀랍게도 시어머니는 두 명의 며느리를 동시에 속여온 것이었습니다.
어?
그래서 태수 씨 장례식 저 여자랑 몰래 치르신 거예요, 네? 그래서, 그래서 시아주머니 호적에 우리 지연이도 올려놓으신 거냐고요?
이 마음대로 나와 잖아.
호적에도 올렸어? 박씨 집안 식구들 다 짜고 나만 몰랐구나. 내가 눈뜬 장님하고 십 년을 살았어.
억울해요. 내 인생 불안해요.
아유, 얘네들 왜 이러는 거야, 얘네들이 진짜.
십 년씩이나 날 우러간 주제에 네가 뭐가 억울해?
당신은 부인이면 보험금이라도 있지. 난 아무것도 안 남았어.
너 내가 간통죄로 고소할 거야. 어머니도 각오하세요.
가고? 우리 아들이 너네들 먹여 살리느라고 고생하다가 갔어. 너네들이 이러면 안 되지?
어머니!
남편이 십 년간 두 집 살림을 해온 사실을 남편이 죽은 뒤 알게 된 아내. 이제 내연녀를 간통죄로 고소하려 하는데요. 과연 어떤 판결이 나왔을까요?